안녕하세요. 흔한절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게임을 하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무슨 게임이죠?
Hi!
시우님이 출연.
라이더. 라이더.
그렇게
시우님이에요. 아, 진짜.
잠시만요. 확대를 해드릴게요. 확대를 해주면 되겠네. 왜 이 생각을 못했지? 난 바보인가 봐.
진짜 집게 미친놈. 나 라이더. 나 라이더 초보자야.
응, 안 보여. 안 보여.
초보자라고 새끼야. 이 새끼야.
초보자? 왕도
초보자.
아, 초보지마.
초보를 찍어서 뭐하게?
응, 그냥 올리지.
오. 이게 고수들이 이렇다. 내가 고수들이 너니까 고수들의 비법을 안 알려줘. 난 치워. 아니,
응, 나법이야.
무한의 계단이야.
삐 처리. 아하! 아, 뭐하냐고!
<laughs> 맨손이야.
삐 처리. 플래시 발동! 플래시 발동!
플래시! 플래시!
아, 플래시 밝아! 아, 진짜. 이렇게, 이렇게. 야, 야, 하지 마! 하지 마봐! 이렇게 탐색을, 야, 준수야. 이렇게 탐색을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알았어.
더러운 곳에 탐색을 해야지 탐정인 거야. 이렇게 더러운 곳에.
근데 지금 미션 다 됐어.
자, 이런 식으로.
난 미션 잘하는. 야, 이거 초보자.
자, 보세요. 이런 건데 플래시는 이렇게 갖고 노는 거예요. 이렇게 게임 소리에 맞춰서. 게임 소리.
제 게임 중독자 인정? 어, 인정.
인정. 이렇게 음악에 맞춰서 이렇게 플래시를 껐다 켰다 하는 게 완전 좋은 거예요. 진짜. 진짜 이거 뮤직비디오 진짜 재밌어. 이렇게 하이라이트.
오! 제우스 개좋네.
제 피를 보여드릴게요. <coughs> 이렇게 하면 플래시를 딱 치면.
해도 딱 한 대. 딱 한 대. 딱방 아파? 응. 이게 최대한 약해야. 나 왼손으로 어떤 일 딱 한 적 있어.